넥슨에서 나왔다며?
저는 넥슨에서 나온 건지도 모르고 있어요.
97% 정도의 압도적 긍정.
저는 뜨끔했습니다.
근데 너무 넓었는데? 게임을 즐겨라.
이상의 판매량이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데이브가 몰고 온 웨이브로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라진 넥슨을 보여주겠다. 침체되어 있는 한국 게임 시장 어떻게 하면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수 있을까요? 데이브가 몰고 온 웨이브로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외 게임 시장을 진단하고 과연 새로운 바람, 우리 데이브가 몰고 온 바람을 어떻게 하면 이어나갈 수 있을지 두 분의 게임 전문가와 함께 심도 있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경혁 게임 제너레이션 편집장님과 정호윤 게임 애널리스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 평론가로 활동하고 있고 현재는 게임 제너레이션이라는 비평 잡지의 편집장을 맡고 있는 이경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한국투자증권에서 게임 섹터 애널리스트로 근무하고 있는 정호윤이라고 합니다.
두 분은 지금 게임의 어떤 전문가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요즘에 어떤 게임들 즐기고 계시나요?
저는 최근에 이제 발더스 게이트 3가 나왔는데 한 일주일 정도 업무를 <laughs> 접해하고 옛날 TRPG의 세계에 지금 빠져갖고.
저는 아무래도 모바일 게임을 좀 즐겨 하게 되고 시간 날 때 이제 슬레이 더 스파이어라고
저 그거 많이 했어요.
많이 하셨어요? 아, 예.
예, 많이 했어요.
<coughs> 되게 재밌어가지고 짬날 때마다 그거 많이 하고 있고 요즘 이제 젤다의 전설 중에 이제 야숨을 조금씩 이제 집에서 짬내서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요즘 게임을 보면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발더스 게이트 3 아니면 뭐 젤다의 전설, 참 안타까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왜 우리나라 게임을 하지 않고 난 이렇게 해외 게임에 좀 열광을 하고 있나. 우리나라 게임들도 물론 좋은 게임 많은데 그렇게 좀 헤비한 게임에 뛰어들기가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시간도 잘 없고 내가 저걸 지금 뛰어들었다가 뭐 예를 들면 레이드 같은 걸 가면 막 2시간씩 하잖아요. 반면에 해외에서는 이런 패키지류의 게임, 어떻게 보면 좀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좀 많이 나와서 좀 부러웠거든요. 왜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런 변화를 잘 하고 있지 못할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게임 제작의 입장에서 보자면 소위 말하는 IMF 이후에 온라인 인터넷이 보급이 되면서 인터넷 게임을 중심으로 크게 수익이 났던 역사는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콘솔 자리 잡을 시기에 교육용으로 집에 마련해 놓은 PC에서 PC 게임을 중심으로 돌았다는 굉장히 좀 특이한 역사가 있었던 거죠.
아, 그랬군요. 방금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은 국내 게임 업체들이 좀 돈이 좀 많이 나와서 우리나라에서 수익이 좀 커질 수 있는 시장으로 좀 집중하다 보니까 standalone 게임이 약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반면에 해외 시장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면은 해외 시장도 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실질적인 시장 규모가 우리가 생각하듯이 그 MMORPG 시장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예. 예. 네.
시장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국내랑 글로벌 게임 시장을 봤을 때 글로벌 게임 시장에서는 이제 PC 게임이 대략 한 400억 달러?
400억 달러.
그리고 뭐 콘솔 게임이 500억 달러 정도 되니까 PC보다 콘솔이 좀 더 크더라고요.
콘솔이 더 큽니까?
우리나라는 PC가 한 30% 정도 시장 규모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콘솔은 한 5%?
5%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해외 기업들은 PC나 콘솔, standalone 게임들을 제작을 하는 게 돈이 확실히 된다라는 게 검증이 됐고, 우리나라 기업들은 여전히 국내 시장을 타겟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콘솔 게임 개발에 상대적으로 이제 소극적이지 않았나라고 확실히 좀 생각을 합니다.
하나로 규정하긴 참 어렵긴 합니다만은 한국에서 온라인 게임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 그동안 이제 승승장구하면서 높은 수익들을 보장해왔던 시기가 있었죠. 근데 그게 수익이 유지가 되는 상황이라면 굳이 어려운 길을 가야 하는가에 대한 니즈는 좀 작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내수용 게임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포화 상태에 이르지 않았나 라는 <laughs> 분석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제 내수로는 예전 같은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했을 때 결국 컨텐츠의 본질, 얘는 언어적 매체가 아니다 라는 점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이제 일본산 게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일본어를 못해도 다 했어요.
많았죠. 저 영어 못하는데도 영어 게임 했어요, 그때.
예, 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저거 실행하려면 위에서 세 번째 메뉴에 <laughs> 네 번째 고르면 된다.
그쵸. 그렇게 그림으로 기억했습니다.
예, 예.
일본어를 그림으로.
어떻게 보면 게임이란 매체는 언어 밖에 있기도 하거든요. 결국 한국 게임사들도 궁극적으로는 해외 진출이란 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해보면 국내 공연 문화 중에서 제가 예전에 그 한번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네.
난타라고 있잖아요.
아, 예.
이게 전 세계적으로 흥행했잖아요.
네.
한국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데
그렇죠. 또 오늘 얘기할 이제 데이브 더 다이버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이거를 물론 뒤에 스토리가 있긴 한데, 물론 요즘은 또 localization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해외 수출이 되면 이제 그 나라 뭐 언어만 번역한 게 아니라 이제 그 톤과 문화까지도 다 예, 맞춰서 들어가니까요.
캐릭터도 바꾸더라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글로벌과 이제 한국의 게임의 역사가 좀 달랐고 그래서 서로 독특한 면을 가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히니까 이건 세계적인 흐름에 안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규모로만 놓고 보면은 사실 전 세계 게임 시장 규모가 한 2,200억에서 2,300억 달러? 원화 기준으로는 거의 한 300조 원 정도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슬슬 많은 게임사들이 해외로 이제 눈을 돌리고 있는 중이고, 그 와중에 굉장히 좋은 이제 스타트를 데이브로 끄는 것 같습니다.
새롭고 창의적인 게임은 우리나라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절로 하거든요. 수출의 역군이면서 우리나라 반도체만 있지 않고 문화 상품의 K-팝 말고 K게임도 있다. 이런 생각을 경제학적으로는 <laughs> 대단히 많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현재 국내 게임 시장 어떻게 우리 기대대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실제로 지금 많은 국내 게임사들이 콘솔 혹은 PC standalone들의 제작 발표들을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일종의 한 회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트렌드가 된다는 것도 어떤 한국 게임의 변곡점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국내 게임 시장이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 지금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자, 오늘의 사실은 주인공이 있죠. 앞에도 있고 저희 뒤에도 있는데,
Meet Dave, an interesting little human with a precarious love for the sea. Dave the Diver.
저도 해봤거든요. 사실은 여기 출연하기 전부터 워낙에 많이 듣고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 우리 데이브 더 다이브 얘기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줄여서 데이브라고 할게요.
네.
넥슨의 게임 개발 브랜드지 민트로켓의 이름을 달고 출시했죠. 민트로켓 브랜드 라인업 중 첫 신작인데 해보셨습니까 혹시?
아, 예. 넥슨에서 나왔다며? <laughs> 약간 기대 반, 걱정 반.
저는 넥슨에서 나온 건지도 모르고 했어요.
아, 예.
그냥 재밌어 보여서 한 게임이었거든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고 저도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뭐 액션도 있고 어드벤처도 있고 타이쿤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쭉 들어가 있더라고요.
장르적인 특성이라고 그러죠. 하이브리드 해양 어드벤처 하면서 약간 경영 시뮬레이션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물고기를 잡으니까 뭔가 약간 액션 느낌도 약간 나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면서도 스토리텔링이 또 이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장르들을 좀 잘 버무렸는데 여러 개의 장르들이지만 다 가리키는 화살표는 하나인 거죠. 결국 해양이라는 어떤 한 점에 딱 모이게 되는데 그 해양이라는 점에서 이 장르들이 굉장히 잘 융합이 됐다.
제가 느꼈던 특징은 심리적인 피로감이 없는 게 굉장히 좀 제 입장에서는 요즘 직장인이다 보니까 많이 좀 큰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게임?
실제로 게임이 중간에 포즈를 걸든 중간에 껐다 다시 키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온라인 서버에 물려있는 상황에서는 이게 쉽지 않아요. 데이브는 그 경쟁 감각으로 한 발 빠져 있죠. 내가 쉬면 세계가 다 쉬어요. 그러니까 <laughs> 마음 놓고 쉴 수 있고 주인공이 벌써 퍼진 아저씨예요.
부근해요.
예.
보자마자 <laughs> 누구를 대상으로 만든 게임이겠구나라는 생각이 약간 들었거든요.
네. 저는 뜨끔했습니다. 약간 예.
오, 너무 넓으셨는데?
Meet Dave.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이렇게 푹 퍼진 다이버 아저씨가 나와서 그냥 이렇게 벤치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 하면서 맥주를 먹는 게 이 게임의 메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말 요즘같이 온라인 기반으로 경쟁만 해야 되는 게임 시대에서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맥주나 한잔 하면서 게임이나 하다 가세요 정도의 예, 말 그대로 즐겨라 라는 컨셉을 굉장히 잘 전달한 게임이라고 느껴져요.
게임을 즐겨라. 실제로 데이브가 등장을 하니까 성과적인 측면에서 정말 놀라운 성공을 거뒀습니다. 글로벌 유료 게임 1위, 얼리 액세스 기간 포함 정식 런칭 10일 만에 100만 장 달성, 이런 기록을 세웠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확실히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스팀에서도 이제 아마 97% 정도의 압도적 긍정, 예, 받기 쉽지 않죠.
압긍, 오랜만에 봅니다. 압긍.
예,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또 IP화가 돼서 뭐 이제 약간 뻔한 얘기긴 하지만 모바일화가 된다든지 하는 그런 스토리까지도 이제 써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게임사 입장에서는 의미가 큰 작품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컷신이라던가 캐릭터 설정 같은 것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넥슨 정도의 규모라고 하면 우리가 standalone 게임을 만들겠어 하면 사람들은 다 똑같이 triple A를 만들겠지라고 생각을 하죠.
화려한 그래픽과 정말 막 섬세한 움직임 이런 거.
네. 그런데 이건 대놓고 선언을 한 거죠. 우리가 그런 것만 만들 것 같아? 우리 B급 되게 잘해. 약간 그런 느낌이죠.
넥슨은 옛날부터 B급 감성에 대해서 되게 좀 종합적인 감성들이 이미 회사의 DNA에 약간 좀 내재되어 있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네.
또 더욱 주목해 봐야 될 게 이 흥행에만 성공한 게 아니라 정말 놀랍게도 평단의 평이 좋아요. 우리나라 게임이 이 글로벌 평단의 평이 좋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 데이브 어떻게 양쪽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었을까요?
데이브 더 다이버는 굉장히 여러 가지 장르들을 잘 녹여냈다. 게임을 내가 하루에 30분을 하든 1시간을 하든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면 이만큼 진도가 나가 있는 어떤 상황들이 지루하지 않은 순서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아마 많은 평론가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라고 평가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성 자체에 유저분들도 더 많이 집중을 해주신 것 같고 그 점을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었던 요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해외 외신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지금 스팀덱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한 게임에 선정이 되기도 했고 워싱턴 포스트에서 현재까지의 최고의 게임이라고 이제 7월 기준으로 언급을 하면서 젤다와 같이 이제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 블랙미러 제작자 같은 경우에도 올해 주목할 만한 문화 콘텐츠로 데이브를 언급을 하기도 하면서 이 데이브에 대한 해외 관심이 굉장히 높다라는 게 외신들의 보도로도 이제 알려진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데이브의 열혈 팬이어서 벌써 자발적으로 게임 방송을 진행한 해외 스트리머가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게임 내 NPC로 등장을 했다 그러거든요. 또 이분이 남긴 인터뷰 영상이 재밌습니다.
And I have to say, it is one of the chillest, just most generally fun indie games I feel I've ever played. So again, it looks great. The music's beautiful. The sound effects are awesome. It is viscerally charming. It never stops being fun. I strongly, strongly recommend Dave the Diver. It is incredibly fun to play.
국내 게임 개발사가 만들었는데 이런 해외 유저들의 마음까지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그런 원동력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얘기하려면 하나 딱 떠오르는 게 어떤 해양이라는 이 배경이에요. 해양이라면 보통 뭡니까? 이제 서브노티카 같은 게임들 보면은 깜깜하고 계속 그 산소 게이지 떨어지고 막 이러면 숨 막히고 소위 말하는 그 압박감 속에 난이도와 숙련도가 계속 요동치는 게 이제 게임 플레이인데 얘는 그걸 안 가요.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편안한 공간이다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해양 게임을 다뤘던 방식하고는 굉장히 다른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해외 같은 상황이었다면 아, 바다를 다룬 게임이야 라고 하면 우리가 딱 기대했었던 순간들이 있는데 그걸 굉장히 유머 코드로 한번 뒤집어 준 거잖아요. 이런 점에서는 해외 게이머들한테도 굉장히 큰 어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죠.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아봤거든요. 일본에서 유명한 월간 만화 잡지 코로코로 코믹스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곳에서 이 데이브를 만화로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연재 제의가 왔대요. 생각해보니까 미스터 초화방인데 자기가 잡는 거야. 이게 잘만 하면은 원래 이런 새로운 IP라는 게 시나리오? 아니면 어떤 스토리가 있으면은 조금 확장을 할 수 있잖아요.
요즘 컨텐츠 산업의 대세가 one source multi-use잖아요. 만화로 만들어서 성공을 하면은 그게 또 게임의 유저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선순환 사이클이 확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도는 사실 굉장히 좀 게임사들에게는 중요한 시도가 아닐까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데이브의 개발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끼리만 얘기하면 사실 모를 수 있죠. 그래서 넥슨의 신규 개발본부와 민트로켓, 이제는 좀 다 많이 들어보셨을 개발사가 되셨을 것 같은데 민트로켓 총괄을 맡고 계시는 김대원 부사장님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넥슨을 18년 다닌 개발자이고요. 감사하게도 넥슨의 신규 개발과 민트로켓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조직을 현재 이끌고 있습니다.
부장님, 저희가 데이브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우리나라 한국 게임 시장의 어떤 문제에서부터 아니면 이런 좀 참신한 게임이 어떻게 등장해서 이야기를 쭉 나눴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넥슨은 저는 전통적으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DNA가 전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재미에 대해서 항상 탐구를 했었고요. 많은 사람들의 창의성들을 좀 회사가 수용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던 전 그런 DNA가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어떻게 하면 새로운 게임, 그다음에 참신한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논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브랜드가 이 게임 민트로켓이 된 건가요?
네, 민트로켓. 네, 이셨고요. 재미와 참신함에만 집중하려고 했던 저희들의 그 진심을 그래도 평단과 시장이 좀 알아주신 것 같아가지고
뿌듯하십니까?
굉장히 감사하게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 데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규모 프로젝트라고 하셨는데 개발자가 몇 분 정도?
저희는 최대 30명을 넘지 않으려고 하고 있어요. 디렉터가 자신의 창의력으로 모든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 한계가 저희는 30명 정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디렉터의 창의성을 최대한 보존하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디렉터의 창의성을 보존하더라도 게임 회사니까 수익성이 담보되지 않으면 이거 만들면 적자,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아, 완전히 지금 흑자입니다.
완전 흑자입니까?
네네네. 물론 저희들 좀 오래 만들면서 투자도 좀 했습니다만 BEP는 진작에 넘었고요.
오히려 지금 넥슨 내에서도 의미 있는 매출적 기여를 하고 있고, 저희들은 이렇게 일정한 소규모 투자를 가지고도 상업적인 성공 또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예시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패키지 게임은 좀 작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회사 차원에서 이런 것들을 좀 전략적으로 이렇게 밀어주시거나 혹은 이제 이런 변화를 갖고 오게 된 뭔가 계기 같은 것들이 있었을까요, 혹시?
다양한 새로운 시도를 여러 가지를 동시에 좀 많이 해보고 싶었습니다. 저희들 앞으로 데이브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 안에 있는 인물들 그리고 스토리라인이 하나의 IP가 되고 항상 유저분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이 된다면은 저희들이 스팀 뭐 패키지 게임에도 불구하고 업데이트를 엄청나게 많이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계속해서 많이 다듬고 뭐 꼭 상업적 뭐 매출이 목표가 아니라 그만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IP를 한번 키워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브 같은 이런 감성의 게임들이 성공을 하면은 한국 게임사 또 한국 게임에 대한 어떤 좀 선입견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정말로 유저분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시간이란 거를 정말 나의 기꺼운 마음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뭐 한국 게임 업계의 시선을 바꿔보자 뭐 이런 어떤 거창한 목표보다는 우리가 게임을 왜 하는 거야? 왜 좋아했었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정말 재미와 그 시간을 쓰는 컨텐츠 산업의 본질에 대해서 집중하고자 했었습니다.
이게 만약에 온라인이 붙으면 어떨까? 데이브 더 다이버에서 뭐 잡은 물고기 갖고 서로 <laughs> 교환을 한다거나 아니면 서로 그 소위 말하는 그 레스토랑의 랭킹 경쟁을 한다거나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을까요?
네. 원래는 그런 얘기가 처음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메커니즘을 갖고 데이브 더 다이버랑 연결시키려다 보니까 애초에 이 게임이 지향했던 컨셉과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협동이 됐건 하다못해 사후적인 어떤 점수를 통한 랭킹이 됐건 뭐가 됐건 또 작은 요소라도 그런 요소는 아예 다 배제를 하고 오직 나만의 탐험, 그 다음에 나만의 스시집 경영이라는 그 요소에만 집중을 하고 차라리 싱글 플레이의 그 절묘한 템포 조절을 잘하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궁금했던 게 이 모티브로 삼은 인물이 있는가? 혹은 굳이 <laughs>
평론가님 아까부터 그 약간 좀 욕심을 좀 내시는 것 같아요. 저 캐릭터에.
아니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친밀감도 있고 야 이제 나도 이제 주인공이 될 수 있구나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이 컨셉을 잡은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디렉터, 그 황재호 디렉터 분이 너무 뻔한 것들을 되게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애초에 주인공이 무조건 매력적이고 멋있고 능력자야 되냐, 거기서부터 일단 깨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반전과 대조의 재미를 만들어 보고 싶어 하셨어요. 뭐 탐험과 스시집 경영 안 어울릴 것 같은 이 요소들을 배치를 하고, 겉으로 보면은 뭐 정말 평범해 보이는 아저씨가 나름대로 뭔가 여러 가지 영웅적인 행위들을 하면서 이 세상의 막 비밀들을 풀어나가고, 유저분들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많이 좀 바꿔보려고 저희들이 의도적으로 신경을 썼고 애초부터 전략이었습니다.
데이브가 해외 시장을 개발 단계부터 애초에 타겟팅을 하고 만든 게임이라고 봐도 괜찮을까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재밌으면 되지 않냐. 그냥 누가 봐도 우리가 그냥 정말 재밌다라고 생각하는 길로 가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집중했던 게 잘 통한 것 같고요. 따라서 저희들의 그 한국 쪽 판매량이 뭐 한국에서도 많이 팔리긴 했지만 전체 판매량의 10%가 좀 안 되는 수준이고 90% 이상의 판매량이 지금 해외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압도적이네요.
부사장님이 이거 해보셨을 때 약간 잘 될 것 같다라는 그 개인적 감성이 느낌이 드셨나요?
뭐 저도 재밌었고요. 더 중요한 거는 어느 누구도 데이브 팀만큼 데이브를 잘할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분들의 창의력을 훼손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했었고요. 그게 마침 잘 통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성된 IP가 됐잖아요. 이제 완성된 IP를 갖고 어떤 좀 확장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아마 회사 내부에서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일단 DLC는 계획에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스위치를 포함한 각종 플랫폼에 대한 이식은 활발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스위치란 게 워낙 남녀노소를 불문하는 콘솔 기기고, 그다음 심지어는 기동성과 휴대성도 있는 기기다 보니까 그 기기에 맞는 여러 가지 튜닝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기기에 맞는 UI, UX의 개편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기기 특유의 어떤 손맛을 또 살리기 위해, 뭐 데이브가 의외로 또 손맛이 좋은 게임이니까요.
네.
그 손맛을 키우기 노력하고 있고, 특히 스위치 버전이 나올 때쯤에는 저희들이 대형 업데이트를 한번 하려고 해요. 스위치 버전이 나올 때가 하나의 또 큰 분수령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한국 게임이 걸어왔던 문법이 한계에 부딪히면서 사실은 변화를 해야 된다는 인식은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문이 하나씩 열리는 느낌이 있는데요. 과연 이 변화가 우리 한국 게임에 대한 기존의 인식을 넘어서면서 이제 유저들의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민트로켓이 문을 연 데이브 더 다이버 재밌게 즐겨보시고요. 한국 게임의 새로운 변화, 새로운 도전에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뉴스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